자, 교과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페이지 38에서 39에 해당하는 내용 오늘 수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에너지를 방출하는 반응입니다. 자, 핵심 개념은요, 발열 반응이고 학습 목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자, 수업 들어가기 앞서 여러분들, 자, 두 개의 사진을 한번 볼까요? 왼쪽에 있는 사진 뭐죠? 가스불빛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것은 어떤 곤충이죠? 네, 반딧불이입니다. 자, 가스의 연소 반응과 반딧불이가 빛을 내는 반응은 어떤 공통점이 있어요? 자, 가스 불빛은 빛과 열을 내죠. 자, 반딧불이는 이 엉덩이 주변에 루시페린이라고 하는 형광물질이 산소와 닿으면서 빛을 냅니다. 자, 이 반응은 어떤 공통점이 있을까? 바로 자, 두 개 다 주변으로 에너지를 방출하는 반응입니다. 빛을 내고요. 열과 빛을 방출하고요. 그래서 에너지를 방출하는 반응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에너지를 방출하는 반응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는데요. 인류는 불을 발견한 이후부터 연료가 탈 때 방출하는 열을 이용하여 음식물을 익히거나 여러 가지 유용한 물건을 만들어 왔습니다. 물질이 타는 반응처럼 열을 방출하는 화학 반응이 일어날 때 어떤 변화가 생길지, 자, 열을 방출하는 반응에서도 그리고 온도는 어떻게 변할지 우리가 실험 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을 방출하는 반응에서 온도 변화를 에너지와 관련지어 설명할 수 있다는 실험 목표를 가지고 실험 동영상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열을 방출하는 반응에서의 온도 변화를 알아보겠습니다.
자, 실험 다 보셨습니까? 자, 첫 번째 시험관에 묽은 염산 20ml를 넣고 핀셋으로 마그네슘 조각 3, 4개를 넣은 다음 온도계로 넣어보자 했어요. 산과 금속이 반응하면 이 금속은 녹으면서 수소기체를 발생시키면서 녹게 돼요. 그러면서 자, 열이 발생하는데요. 온도계의 눈금은 어떻게 되는가? 온도계의 눈금이 조금씩 올라가다는 겁니다. 두 번째, 또 다른 시험관에 묽은 염산 10ml를 넣고 수산화 나트륨 10ml를 넣은 다음 온도계를 넣어보자. 자, 산과 수산화 나트륨은 염기예요. 산과 염기가 반응을 하게 되면 중성인 반응이 되는데 이걸 중화 반응이라고 합니다. 이때 발생한 열을 중화열이라고 하는데요. 마찬가지로 온도계의 눈금이 올라가는 것을 여러분들 영상으로 보았을 겁니다. 과정 1과 2에서 일어나는 반응의 공통점, 바로 모두 온도가 높아진다는 거고요. 온도 변화가 생긴 까닭을 에너지와 관련지어 설명해 보자. 화학 반응이 일어날 때 주변으로 에너지를 방출하기 때문에 주변의 온도가 올라가는 거죠. 자, 이렇게 얘들아, 발열 반응이라는 것은 열이 발생하는 반응을 발열 반응이라고 합니다. 주변으로 에너지를 방출하는 반응을 발열 반응이라고 해요. 자, 반응이 일어나는 쪽에서 주변으로 에너지가 방출되므로 주변의 온도가 높아집니다. 자, 묽은 염산에 금속 조각을 넣거나 수산화 나트륨 수액을 넣으면 온도가 높아지는데요. 자, 이때 열을 주변으로 방출하기 때문에 자, 온도가 올라가는 것입니다. 이처럼 주변으로 에너지를 방출하는 반응을 발열 반응이라고 합니다. 자, 발열 반응에 의해 굉장히 중요해요. 자, 우리 주변의 발열 반응에 산과 금속이 반응한 거. 자, 산이랑 금속이랑 반응하면요. 금속이 산에 녹으면서 열이 발생하고 금속은 수소기체를 발생하면서 녹게 돼요. 이때 열이 발생합니다. 산과 염기가 반응합니다. 중화 반응이라고 해요. 중성이 되는 반응, 중화 반응. 이때 열이 발생하고요. 산이나 염기가 물에 녹는 반응, 열 에너지를 방출하는 상태 변화, 액체가 고체되거나 기체가 액체되거나 기체가 액체, 액체가 고체, 기체가 고체되는 이런 반응 거꾸로예요. 자, 이때 열을 방출하게 되고요. 연소는 뭐죠?
자, 어떤 물질이, 탈물질이 산소와 결합해서 빛과 열을 내면서 타는 현상이죠. 주변의 온도가 올라가는 발열 반응이고요. 자, 호흡. 여러분들 숨 쉬고 있죠? 자, 우리 몸을 한번 만져볼까요? 따뜻따뜻하죠. 자, 우리 호흡 같은 경우에는 자, 우리가 섭취한 양분을 산소와 결합해서 에너지를 내는 반응을 호흡이라고 하죠. 자, 그렇기 때문에 호흡을 통해서 우리 몸의 온도가 이렇게 일정하게 따뜻하게 유지되는 거죠. 호흡, 발열 반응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발열 반응에는 굉장히 중요해요. 꼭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발열 반응. 자, 자동차가 있어요. 연료. 자, 가스나 휘발유 넣어주죠. 산소와 결합하면서 부릉부릉 이 연료가 탑니다. 자, 물과 이산화탄소라는 연소 생성물이 많아지고 뜨거운 열 에너지 만들어지죠. 자, 대표적인 연소 반응, 발열 반응이 되겠습니다. 자, 밑에 우리가 문제 사고력 키우기 한번 보도록 할까요? 교과서 39쪽에 그림의 비커 안에 발열 반응이 일어나고 있을 때 에너지가 이동하는 방향을 화살표로 표시해보자 했습니다. 자, 그림 안에서 열이 발생한대요. 그럼 열은 어떻게 나갈까요? 한 방향일까요? 아니면 사방일까요? 자, 화살표로 보시면 자, 열은 사방으로 나가죠. 자, 스스로 확인하기 문제 교과서 39쪽에 있는 문제 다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산과 금속이 반응하면 발열 반응이 일어나므로 주변의 온도가 높아진다, 낮아진다? 네, 높아집니다. 자, 두 번째, 발열 반응의 두 가지만 한번 적어봅시다. 우리 아까 전에 배웠죠? 그죠? 자, 산과 금속이 반응하는 거, 그 다음에 산과 연기가 반응하는 중화 반응, 그 다음에 호흡, 그죠? 또 뭐가 있었죠? 그죠? 연소 반응, 이런 것들이 발열 반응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발열 반응 배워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열을 흡수하는 반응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자, 퀴즈방으로 가서 퀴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